올해로 십오 회째, 십오 회째를 맞이하는 KPGA 군산CC 오픈 대회가 이렇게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십팔 번 홀 장효빈 선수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지금 이 장면의 공통점은 많은 갤러리, 모든 분들이 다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점이에요.
네. 그렇죠. 참 본인도 우승을 많이 기다렸지만 팬들도 많이 기다렸거든요.
예. 또 장효빈 선수의 할머니의 모습이고요.
알바트로스를 기록한 선수에게는 군산씨씨 이용권이 수여됩니다. 군산 컨트리클럽의 김강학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이제 바로 시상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어제인 삼 라운드였죠.
이번 대회 현장 시상식에는 에스비에스 골프에서 또 레슨 팩토리
이 번 홀에서 정말 그림 같은 엘버트로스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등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신예원 아나운서가 오늘 현장 진행을 맡았고요.
강경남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네, 모두 축하의 박수로 강경남 선수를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삼 라운드 강경남 선수 파파이브 이 번 홀에서 알바트로스를
부상으로 제공되는 군산씨씨 프리미엄 이용권은 일 박 이 일 이용권 세
아, 네.
성공했는데요.
매와 선수에게는 골프 및 골프백이 일 년간 제공됩니다.
군산 리조트 씨씨의 리조트 연간 회원권 무료 이용권을 획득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경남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일 년간 무료 이용권을 건네받겠고요. 군산 컨트리클럽의 김강학 부회장께서
기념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강경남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강경남 선수도 개인 통산 알바트로스는 최초죠.
네, 이어지는 시상은 홀인원 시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왜 지금까지 홀인원은 일곱 번 했잖아요.
이번 대회는 대회
예.
그런데 알바트로스는 처음이었습니다.
컨셉에 맞춰 선수들 정말 멋진 기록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자, 그리고 옥태훈 선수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엘버트로스에 이어서 두 번의 홀인원이 나왔습니다.
일 라운드의 또 홀인원의 주인공이죠.
일 라운드 십칠 번 홀에서 또 파이널 라운드 십삼 번 홀에서 홀인원이 나왔는데요. 아쉽게도 십삼 번 홀에서는 홀인원 부상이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멋진 홀인원을 보여준 최승빈 선수 축하드립니다.
최승빈 선수가 오늘 최종 라운드 십삼 번 홀에서 홀인원을 기록했고요.
네, 그리고 군산 컨트리클럽의 시그니처 홀이죠. 아일랜드 홀인 십칠 번 홀 세라젬 삼 종 세트가 걸려있는 홀인원 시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홀인원 부상이 걸려있진 않았고 옥태훈 선수는 홀인원 부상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한국 프로골프협회 김원섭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한국 프로골프협회 김원섭 회장께서 직접 시상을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십칠 번 홀에서 홀인원을 기록한 옥태훈 선수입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 주인공은 옥태훈 선수입니다. 사실 옥태훈 선수도 홀인원뿐만 아니라 올 시즌 성적이 참 좋잖아요.
부상으로 제공되는 세라젬 홀인원 삼 종 세트는 세라젬 마스터 브이 세븐 의료 가전기기, 파우제 엠포 안마의자, 세라봇 S 로봇 청소기로 약 구백만 원 상당의 경품인데요.
그렇습니다. 그 시즌 초반부터 지난해와는 뭐 확연히 다른 그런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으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홀인원 부상을 건네받는 옥태훈 선수. KPGA 투어 내에서는 아직까지 우승이 없기 때문에 또 옥태훈 선수의 첫 우승도 기대를 해보겠고요.
네, 다시 한번 옥태훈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죠. 우승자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유빈 선수가 또 감동적인 인터뷰 이후에 오늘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아마추어의 깜짝 우승으로 모든 매스컴의 이슈가 됐던 선수가 이제는 프로의 신분이 되어 두 번째 우승컵을 같은 장소에서 들어올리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KPGA 군산 씨씨 오픈 영예의 주인공, 사 라운드 토탈 십육 언더 이백칠십이 타를 기록한 장유빈 선수입니다.
사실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의미 자체가 또 다음 해에 대회에 나설 때 많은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는 자리잖아요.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그 부담을 이겨내고 어엿한 프로 선수로서 또 프로 데뷔 첫 승이자 통산 이 승 달성에 성공하는 장유빈 선수입니다.
네, 장내에 계신 모든 분들 박수로 오늘의 우승자 장유빈 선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대회에서 이 년 연속 우승을 하는 그 기록도 참 어, 세우기 어려운, 어려운 거거든요.
예.
네, 먼저 한국 프로골프협회 김원섭 회장님께서 우승 자켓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올 시즌 여덟 번의 톱텐 피니시고 그중에 세 번이 준우승,
네.
네, 자켓이
한 번이 우승이에요.
우승입니다. 그 올해 첫 출발 개막전부터 좋았거든요.
너무나 잘 어울리는 장유빈 선수인데요.
예.
그 단독 사 위, 그다음에 공동 육 위, 그러면서 톱텐 진입이 뭐 일곱 번이나 나왔으니까요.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두 번째로 자켓을 입게 됐습니다.
어, 우승 자켓 입은 모습을 보니까 사이즈도 딱
<laughs>
이어서 군산
맞고요.
네.
예.
컨트리클럽의 김강학 부회장님께서
작년에 한번 해봤으니까요.
그렇죠.
트로피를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laughs>
네, 자켓을 입고 이어서 그토록 들어올리고 싶었을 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장유빈 선수입니다.
이어서 또 트로피가 전달이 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또 환한 미소를 보여주고 있는 장유빈 선수인데요.
공이 잘 맞을 때나 또는 경기가 잘 안 풀릴 때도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는 미소천사 장유빈 선수인데요.
네, 계속해서 김강학 부회장님께서 시상 수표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에 장유빈 선수가 보여줄 또 퍼포먼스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이번 대회가 어, 총상금 칠억 원으로 출발해서 상금 규모가 구억 칠천구백만 원을 넘겼고 그러면서 우승 상금도 일억 사천에서 일억 구천오백을 넘겼습니다.
네, 이 수표 전달에 앞서 제십오 회 KPGA 군산 씨씨 오픈 대회의 특별한 상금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본 대회 총상금은 칠억 원이었으나 군산 씨씨에서 이번 대회 모든 수입을 대회 총상금에
그렇습니다.
거의 이억 원에 가까운 상금을 챙기게 되는 장유빈 선수.
누적하는 누적 총상금 시스템을 마련했는데요. 프로암 charity 패키지를 만들어 일반인에게 오픈했고 본 대회 기간 갤러리 티켓, 대회 기념품, 식음료 판매
트로피를 전달받을 때만큼이나 상금을 전달받을 때 표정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네, 더군다나 참 <laughs> 올해는 약간 특이한 이벤트였잖아요.
모든 수입을 상금에 얹어 삼 라운드 종료 기준으로
그 모든
예.
총 구억 칠천구백이십구만 칠천 원의 누적 총상금을 모았습니다.
수입을 또 선수들에게 나눠주는 아, 이런 취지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예,
이 대회가 최초거든요.
누적
네.
그렇죠.
상금으로는 누적 총상금의 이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오백팔십오만 구천사백 원을 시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적립이 된 수익금의 경우에도 또
그 주인공 장유빈 선수가 됐는데요. 이어서 한국 프로골프협회 김원섭 회장님께서 꽃다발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내년으로 더해지기 때문에 내년 총상금 규모도 굉장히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상금 수여에 이어서 꽃다발까지 전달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역시나 기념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국프로골프협회 김원섭 회장께서 꽃다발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는 우승자.